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각자도생 전주푸 인사드립니다. 우리가 환자분들을 치료하다 보면 대화의 중요성을 많이 인식하게 되죠. 환자분들에게 처음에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대화를 어떻게 잘 이끌어 가야 되는지 막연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치료 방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전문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고 현재 여러 가지 교육들을 통해서 배울 기회가 많이 있지만 사실 환자분들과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방법들에 관한 정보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환자와 대면했을 때 어떻게 잘 대처할 수 있는지에 관한 부분들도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그 부분과 관련해서 딱 지키면 좋을 세 가지 점 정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질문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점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질문을 했을 때 얻는 환자분들이 주시는 정보 중에 놓쳐서는 안 되는 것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치료를 마치고 났을 때 마무리로 어떻게 대화를 마쳐야 되는지, 이렇게 세 가지 점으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환자분들에게 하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물리치료실에 환자분이 내원하게 되면 어디가 아파서 오셨냐, 혹은 어떻게 아프시냐 이렇게 묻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질문을 하면 되돌아오는 답변은 어떤가요? 치료사가 알아야 될 세세한 정보들을 다 얻을 수 있을까요? 아마 금방 한계에 부딪히고 말 겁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라고 물어보면 허리요 혹은 어깨요 라고 이렇게 단답형으로 말씀하실지 모르죠. 그리고 어떻게 아프시냐라는 질문에는 그냥 아파요 혹은 여기가 조금 쑤셔요 정도의 답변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들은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많죠. 이 많은 정보들을 우리가 세세히 일일이 질문을 만들어가면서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한다는 것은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30분 혹은 1시간이라는 시간의 틀에 맞게 하기에는 상당히 역부족입니다. 그럼 우리가 질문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저와 같이 한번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환자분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환자분, 처음에 통증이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죠? 자, 다시요. 환자분, 처음에 통증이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죠?
네, 이게 답니다. 자, 이 짤막한 한 문장이지만 환자분이 이렇게 질문을 받고 나면 대답을 어떻게 해야 하게 될까요? 처음에 어떻게 아프기 시작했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되는지 그 첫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현재에 이르기까지 내용을 어떻게 치료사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짧은 순간의 고민에 이어서 이제 처음부터 어떻게 아프게 되었는가를 서서히 시간의 흐름에 맞게 설명을 하기 시작할 거예요. 물론 그 설명이 기억에 의존하기 때문에 상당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잘 들어주기만 한다면 환자에게 더 많은 정보를 이끌어낼 수 있죠. 또 이렇게 질문했을 때의 장점 한 가지 더는 우리가 많은 질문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짤막한 질문 하나를 던져놓고 우리가 경청하는 태도를 잘 보이면 환자분은 자기가 어떻게 아팠는지에 더해서 그렇게 아픈 동안 또 어떤 일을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지 부수적인 정보들을 더 많이 주실 수가 있죠. 이렇게 우리가 질문하는 질문이 닫혀있는 질문이냐 혹은 열려있는 질문이냐에 따라서 환자분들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정보의 질이 아주 극명하게 갈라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과 대면하셔서 상담을 하게 된다면 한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질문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닫혀있는 질문보다는 열려있는 질문으로 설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환자분들은 많은 정보들을 이렇게 쏟아 부어 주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쏟아 부어 주시는 정보 중에서 어떤 정보들을 뽑아내야 될까요? 물론 중요한 얘기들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불필요한 얘기들도 있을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아, 선생님, 제가 이렇게 처음에 아프기 시작했을 때는 화분을 이쪽에서 들어서 잠깐 여기 옮겨 놓으려고 했을 뿐인데 그렇게 하고 났더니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허리를 굽힐 때마다 아파요. 그게 지금 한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얘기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럼 중요한 정보들이 다 나왔죠? 환자분이 아프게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화분이라는 물체의 무게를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기면서 웨이트를 이렇게 옮기면서 발생된 문제인데 현재 이 환자분은 허리를 굽힐 때마다 아프다고 합니다. 자, 굽힐 때마다 아프다고 하는 게 키포인트예요. 물론 어떻게 아팠는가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내가 치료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정보를 얻어낼 단서 하나는 굽힐 때, 즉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반복된다는 것에 있는 것이죠. 또 어떤 환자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어깨가 아파서 오신 분인데 움직일 때나 이런 거는 상관없어요. 그런데 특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애리고 특히 밤이 되면 더 그래요. 잠을 못 이룰 정도로 애려요. 애리고 쑤시고 아파요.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는 환자분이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애릴 때도 그냥 밤에도 아프고 이렇게 그냥 무조건 아프다라는 것에만 초점을 맞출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특히 낮보다는 밤에 아프다는 것에 초점을 맞출 수가 있죠. 자, 이것이 중요한 또 포인트입니다. 또 어떤 경우는 허리가 아파서 오신 분인데 아침에 일어날 때가 가장 힘들고 이제 좀 몸이 풀리면서 오후로 넘어가면 몸이 조금씩 나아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단서는 이겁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증상이 좋아진다. 아침에 가장 힘들고 그 다음에 낮에는 좀 괜찮다라는 점이죠. 환자분들이 많은 히스토리를 얘기해 주시면서 특히 이러한 움직일 때 혹은 특정 시간, 어떤 밤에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를 해주시면 반드시 그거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은 바로 어디가 아픈지를 환자분들이 환자의 언어로 알려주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치료사의 언어와 환자의 언어가 다르다는 점을 인식하셔야 돼요. 이렇게 환자분들이 쏟아주는 정보 속에서 틀림없이 환자의 아픈 부위가 어디인지 또 원인이 되는 해당 구조물이 어디인지를 환자분들이 해주시는 이야기 속에서 다 캐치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얻어진 정보 가운데서 이러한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해주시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모든 치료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점인데요. 저는 VAS scale tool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사실 이 스케일 툴을 통해서 환자의 치료 전과 후를 비교함으로 인해서 환자분이 자신의 상태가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주관적이기는 하지만 인식하도록 돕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저는 이렇게 치료를 마무리하곤 했어요. 자, 오늘 치료가 다 끝났는데요. 처음에 저하고 함께 치료하시기 전의 상태의 통증 수준을 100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지금 현재는 얼마만큼 내려와 있을까요? 뭐 가령 예를 들어서 90, 80, 70 이렇게 10단위로 숫자로 한번 표현해 줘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말을 환자분에게 이제 질문을 하면 환자분들은 곰곰이 자신의 상태를 한번 되돌아보고 이야기를 해주시죠. 뭐 30이 줄었다든지 아니면 40이 줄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한 40 정도가 줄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것이 그날의 딱 마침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 그러세요. 그러면 오늘 치료하고 나서 이 40 정도 줄은 한 60 정도의 상태가 다음 치료를 받으러 오실 때까지 계속 유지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다음 병원에 내원하실 때까지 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혹시 변화가 있다면 그 점도 한번 같이 체크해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음 치료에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같이 대화 나누시면서 문제점을 해결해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치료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하고 딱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간결하게 하고 나면 더 이상 뭐 부가적인 설명이 특히 필요가 없어요. 뭐 굳이 환자분이 좀 궁금해 하시는 점이 있더라면 부수적인 질문은 받고 거기에 대한 대답은 해드릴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처음 질문, 환자분과 처음 대면에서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서 치료를 마치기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어떻게 치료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가, 치료사의 말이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러한 점들이 중요하다라는 점을 제가 한번 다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요리에도 비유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곰탕을 먹으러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곰탕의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네, 건더기에 있을까요? 아니면 육수에 있을까요? 네, 우리가 아마 다 육수에 있다는 점을 인정하실 거예요. 육수를 우려내는 방법도 정말 천차만별이죠. 그리고 정말 손님이 끊이지 않는 음식점은 육수를 우려내는 그 방법에도 차이가 있지만 육수를 총 우려내는 그 시간에도 남다른 차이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치료를 할 때요, 상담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치료를 할 때와 상담 시간을 어느 정도 갖고 치료를 할 때의 그 맛은 전혀 달라집니다. 우리가 1시간 혹은 30분이라는 제약된 시간 속에서 환자분들에게 우리가 가진 역량을 발휘해야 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그것이 현실이지만, 우리가 잘 우리의 치료에 대한 프로그램을 설계하기만 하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치료의 맛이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크닉, 어떤 방법들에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환자와 첫 대면에서부터 마무리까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점들도 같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오늘 설명드린 내용 가운데 두 번째였죠. 움직일 때 어떤 문제고, 특히 밤에 아플 때, 또 아침에 통증이 심했다가 낮에 이렇게 좋아지는 증상들, 어떤 유형들인지, 그리고 또 어디에 원인들이 주로 있는 부분들인지, 이러한 점들도 앞으로의 영상들을 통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는 내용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